Kim Sook-young, adjunct professor at the Department of Contemporary Music at SungshinWomensUniversity, is a director who knows no bounds in her theater. She not only gained directing experience as the MusicDirector and stage director at CorperStar Company in the U S, but also took on leading roles in musicals, including The Sound of Music and Rocky Show. After she returned to Korea, she scripted, directed, and presented original musicals, Dad's Story and Song of the Sea, and original operas, Splendorous Fury and 이중섭 Record of Overcoming Windstorm. Throughout her career in directing, many of her works have been selected as great theater. Kim Sook-young pursues her styles when directing classics. She creates a theater with her story. We hear from TheaterDirector Kim Sook-young on Heart to Heart.
이상이 있다고 해도 실천하지 않으면 현실이 될 수가 없는데요. 오늘의 게스트는 단지 꿈꾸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한국인이 한국어로 하는 오페라를 만들기 위해 용감한 도전을 한 분입니다. 바로 국내 창작 오페라의 새로운 문을 여는 연출가 김숙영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연출가님이 이렇게 스튜디오 안에 계시니까 에너지가, 네, 굉장한 에너지가 느껴지는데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 연출가님께서는 한국에서 오페라를 전공하셨고 또 여기서 활동을 하시다가 미국으로 가셨잖아요.
네.
그리고 애리조나 그리고 뉴욕 브로드웨이에서 또 이제 활동도 하셨는데 어, 그곳에서는 어떤 작품으로 관객, 관객들과 만나셨나요?
네. 네. 한국에서 오페라를 전공을 했고요.
네.
본격적으로 활동한 거는 미국이 맞는 것 같아요.
음.
한국에서는 학생으로서 아니면 코러스 그리고 선생님으로서만 있다가 답답하더라고요.
아. 네.
네, 조금 더 많이 배우고 싶고 조금 더 알고 싶어서 조금 늦은 나이에 아리조나 주립대학에 입학을 해서 어, 연출학과 뮤지컬을 전공을 했어요.
<laughs> 음. 네.
그래서 참 운도 좋지 또 아리조나 극장이랑 브로드웨이에서 사운드 오브 뮤직이랑 시크릿 가든 그리고 로키 호러 픽처 쇼라는 작품으로 관객들을 만났죠.
네. 네, 정말 대단한 작품들이잖아요.
네.
어, 또 이천십사 년에 한국인 최초 연출가로 백오십 년 전통의 빅토리아 극장에서 박쥐 연출을 맡으셨어요.
네, 네.
당시 전석 매진으로 정말 화제가 됐었는데 그 당시 얘기 좀 해주세요.
예, 화제가 됐었죠.
네.
아, 이천십사 년도면은 지금으로부터 오 년 전이네요. 예, 처음에 어, 싱가포르라는 곳에, 미국도 아니고 뭐 중국도 아닌 싱가포르라는 곳에서 처음에 요청이 왔을 때는 아, 그 자국민을 데리고 제가 오페라는 아니지만 오페레타 박쥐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부담감은 컸지만 또 무슨 이유에서인지 싱가포르에서 이 년을 산 경험이 있었어요.
음. 네. 아.
그래서 싱가포르라는 곳을 조금 잘 알았죠. 우리나라보다 지엔피가 두 배 정도 높고 하지만 역사는 짧고 그리고 서울이라는 도시만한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그런 취향, 정서를 어느 누구보다는 조금 잘 알았다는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알고 계셨구나. 네.
언어도 언어지만 그래서 그분들의 정서와 또 그분들의 살, 사는 패턴을 어, 베이스로 제가 영어로 대본을 썼고 아, 뮤지컬인 요소를 많이 넣었고 또 그때 불고 있는 한류 열풍을 음, 그 작품에 쏟아 넣었죠.
음. 네.
그래서 아마 컨셉이 딱 맞아 떨어졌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한류 열풍. 그러니까 뭐 물론 한국어 그리고 한국 드라마 이, 이런 요소들이 같이 이게 어, 그러니까 연출에 삽입을 하셨는데 내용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어떤 내용이었는지.
아, 비밀인데요. <laughs> 네, 내용에 대해서는 그때 당시에 아, 연구를 했어요. 저는 이제 일단 어, 성공을 하려면은 무모함도 필요하지만 도전 의식도 필요하지만 거기에 따른 호기심과 탐구력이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음.
그래서 그때 당시에 어, 별에서 온 그대, 예, 예, 전지현 씨 주연의 그 드라마가 엄청 열풍이라고 했, 하더라고요.
아, 네. 어. 네. 네.
그래서 그 오페레타 박쥐의 내용과 그 공, 공통적인 내용이 뭐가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바람난 남편을 의심을 해서 여자가 변장을 하고 클럽을 찾아가요.
음.
그런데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었죠. 그래서 전지현 씨의 선글라스와 그 바바리가 굉장히 유행이었는데 어, 그걸 입혀놓고 남편이 그 여자한테 반하죠.
네. 아.
어디서, 당신은 어디서 왔습니까? 이랬을 때 별에서 왔습니다.
음. 별에서.
아, 별에서 왔습니다.
<laughs> 음.
뭐 이런 식으로 컨셉을 잡아서 어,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른들은 조금 시대적으로 아쉬운 부분도 있었고, 음, 네, 젊은 친구들은 환호하는 부분도 있었고, 신문에서 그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아. 네, 네, 네.
김숙영, 예, Korean 어, 수경 킴 연출가의 관객과의 소통하는 그 능력에 대해서 예, 대단히 칭찬하고 싶다라는 말을 해 주셨거든요.
음. 네.
아마 그 몇 줄의 그 비평이, 예, 칭찬이 제 김숙영표 그런 컨셉, 김숙영표 그런 아이디어에 대해서 힘을 실어준 것 같아요.
음, 그게 대단한 칭찬 아닌가요? 정말 관객과 정말 이런 interaction, 뭔가 좀 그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 이상의 칭찬이 있을까요?
예. 그렇죠. 예, 그걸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딱 해서 이제 <laughs> 예, 그러고 싶었는데, 어, 오페라 분야에 있어서는 그 시대 때, 그 시대면 오 년밖에 안 됐지만 그게 그렇게 큰 칭찬은 아니었어요.
네. 스크랩을 해놓으셨나요? <laughs> 네. 아, 그랬나요?
예, 그 originality를 지켜야 하고 클래식을 지켜야 하고 그대로 전해줘야 한다는 게 이 오페라 분야의 조금 뭐라 그럴까 그런 사고방식이었거든요.
오. 음. 약간 좀 전통을 지키는, 네.
예, 고정관념이었거든요.
아.
그래서 처음에 왔을 때 뮤지컬인 그 분모를 찾아서 넣고 관객들이 울 수 있는, 웃을, 웃을 수 있는 부분을 연구해서 넣는 거에 대해서 어, 관계자분들은 망가뜨린다?
음.
예, 틀을 깬다라는 게 칭찬이 아니었거든요.
어. 아, 아.
근데 외국에 나갔는데 관객과의 손, 소통에 대해서 이렇게 칭찬을 하고 오페레타가 매진이 될 수 있고 사소한 그런 아이디어와 소, 사소한 컨셉에 대한 호기심과 탐구심이 이렇게 어, 꿈의 그 매진의 그 연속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확신을 갖게 된 계기?
네. 네. 아, 네네.
예. 예, 칭찬이라기보다 저한테는 어떻게 돼, 어떻게 생각하면 엄청난 선물이었어요, 저한테는.
음, 음.
네.
아, 정말 멋집니다. 지금 현재도 공연 중인 작품이 있는데 사랑의 묘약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어, 이 작품은 한국식 오페라로 이제 각색을 하셨는데 어떤 계기로 어, 탄생을 하게 됐는지, 그리고 어, 이 작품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어떤 것들이 있을지요.
네. 네. 해마다 국립오페라단에서 기획 공연을 준비를 하는데요. 이렇게 대단한 큰 규모의 작품은 아니에요.
음.
그런데 어, 음, 그 오페라나 클래식 쪽에서 꼭 해야 할 그런 책임이죠.
네.
그러니까 오페라를 조금 더 접근하기 쉽게 처음 오페라를 접하는 사람들이 어, 이게 볼만하구나 하게 만들 수 있도록 한국식 정서를 담고 한국식 아이디어를 담아서 좀 쉽게 만든 공연들을 지방이나 수도권 지역 극장에 이렇게 순회 공연을 하는데 저한테 요청이 왔어요.
음. 네. 아. 네.
삼 년 전에. 그러니까 해마다 연출가들한테 요청을 하는데 어, 요청이 와서 네 맘대로 한번 내용을 바꾸되 노래는 똑같이.
음.
그래서 한번 해봐라 해서 제 맘대로라 해도 저는 맘대로 고쳐요. 하지만 저 나름대로 또 약속은 <laughs> 그 맥락은 절대 벗어나지 말자.
네.
왜냐, 제가 죽은 다음 제 작품을 누가 마음대로 고친다 그러면 너무 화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도니제티 님이나 예, 베르디 님의 화를 안 건드리기 위해서 그분이 정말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있되 지금 이천십구 년도 이천 년대를 사는 한국에 사는 우리 관객들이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내자 해서 음, 제가 각색을 해서 어, 레시타티브 부분은 한국말로 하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리고 음악적인 부분은 그대로 원어로 해서 음악적인 부분은 부서지지 않게끔 해서 한 시간 이십 분짜리로 만들었어요.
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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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런데 어마어마한 또 <laughs> 반응으로 지금 삼 년째 공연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게는 한 회에 오십 회 정도?
네. 어, 와우.
예, 예, 작건 크건 어디든 다닐 수 있게끔 예, 그렇게 만든 공연입니다.
음.
그래서 올해도 지금 곧 해가 가네요. <laughs> 이천십구 년 예, 다 오 회 공연을 남기고 있어요.
아, 얼마 안 남았네요.
네.
좀 아쉬운 느낌도 좀 드실 것 같은데 올해도 그렇죠.
어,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어느새 이렇게 됐네요. 아, 그래서 대본 구성부터 뭐 안무, 소품 정말 하나하나까지 작품 완성이 되기까지 정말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그 시간도 좀 오래 걸렸을 것 같고. 또 제가 듣기로는 아주 급하게 카메오 출연도 하셨다고.
음, 네.
어, 어떻게 된 얘기인가요? 재미난 에피소드 좀 얘기해 주세요.
다들 지금은 돌아보건대 즐겼던 것 같아요. <laughs> 이, 예, 무대에 서고 싶은. 예. 한 번은 그 순회 공연을 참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방에서, 지방 대형 극장에서 와서 좀 공연을 해달라 하게 되면 서울 분들 모시고 가게 되면 이 시간 맞추고 또 교통 상황 때문에 또는 천지개벽 비가 많이 온다거나 이러는 것 때문에 약속 시간이 늦어질 경우가 있는데 무용수분 한 분이 교통사고를 당해서 못 나오셨어요.
네. 음. 음. 아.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오페라 가수의 그 연기를 돕기 위해서 중요한 큐를 가지고 있던 분이었거든요.
음, 어.
그런데 그 연락을 삼십 분 전에 받았으니 누구한테 할 수 없고, 그 큐라는 게 뭐냐면 네가 물잔을 들 때 예, 이쪽에서 조명이 올 것이다.
음, 음, 네. 아.
네가 뭐 이쪽 오른쪽으로 움직였을 때 다른 무용수가 이쪽으로 턴으로 간다. 그걸 모르면 그게 다 정체 상태인 거예요.
음. 근데 그분만 이제 그 큐들을 아, 아셨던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그렇죠. 그렇죠.
아, <laughs> 그래서.
이때다 했죠. <laughs> 이때다 하고 무용수 그 옷을 입고 올라갔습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이렇게 공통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 막 차려입고 분장 대충 받고 뛰어 올라가서 딱 앉아 있는데 이제 지휘자 선생님이 보시다가 갑자기 경기를 하시는.
음. <laughs> 놀라시고. 아.
근데 다행히 넘어갔는데, 그러니까 뭐 옆에 있는 배우 가수들이랑 이렇게 끌어안고 좀 친한 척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제 합창단 단원이니까 저보다 훨씬 어리죠.
네.
이렇게 무의식 중에 끌어안고 이렇게 술잔을 마시는데 제가 딱 있으니까 진짜 비, 소리 없는 비명을 지르시더라고요. 그런 일이 있어서 재미삼아 많이 올라가 봤어요.
음. 네. 자, 이쯤에서 오페라 사랑의 묘약 연습 현장을 저희, 아, 어, 저희 제작진이 찾아가 봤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It's the Seoul Arts Center, a leading art center in Seoul. We visited the practice room of the opera L'Elisir d'Amour, directed by Kim Sook-young. Every year, the Korean National Opera Education Team produces an opera and performs it on stage. Director Kim Soo-kyung's version of L'Elisir d'Amour has already garnered favorable responses in two thousand seventeen and two thousand eighteen. Now, her team is immersed in preparing the end-of-the-year opera performance.
어, 김숙영 선생님은 어, 제가 이제 많은 작품을 같이 해오면서 느낀 거는 그 이제 무대 위에서의 굉장한 집중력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조역, 단역, 뭐 주역 다 상관없이 하나하나의 감정이라든지 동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세밀하게 이끌어 주시는 연출가 선생님이신 것 같습니다.
기존에 있던 동선이나 기존에 있던 감정선이나 이런 것들을 좀 너무 지나치게 부시지 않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그 용감하게 부셨죠. 그분들 입장에서는 부시는 모양인지 몰라도 저는 이 오페라의 그 originality를 관객석에서 찾았거든요. 초연을 했을 때 그 현장에 있던 관객들의 반응, 지금 시대의 관객들도 그런 반응이 나오게끔 더 좀 active하고 좀 다이나믹하면서도 좀 극적으로 가게끔, 잔인은, 잔인하다고 느끼는 건 더 잔인하게 만들고 사랑스러운 부분은 더 사랑스럽게 만들고, 그래서 저는 객석에서 찾았어요.
What stood out from her theater directing that won the hearts of people for many years?
이 지금 본 사랑의 묘약, 지금 연습 현장을 봤는데요.
음. 네.
워낙 그 여러 연령대의 이제 관객분들이 보시다 보니까 반응도 굉장히 다양할 것 같아요.
네. 네. 어, 제가 가장 뿌듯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들이 드라마를 봤을 때 사람들이 모여서 드라마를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가짜인 줄 알면서도 빠져들어서 얘기를 해요.
음. 네네네.
<laughs> 그죠? 막 심지어는 그 탤런트 악역 맡으면 뭐 돌도 던진다고 <laughs> 막 목욕탕도 못 가겠다고 막 이러는데, 끝나고 나서 관객들이 찾아오시는 분들이 생겼어요.
막 화도 내고, 맞아요. 음, 어, 네.
어, 비단 사랑의 묘약뿐만이 아니라 카르멘 같은 경우도 어떻게 그렇게 여자를 그렇게 죽일 수가 있냐고. 무대에서 <laughs> 죽였네.
음.
그리고 또 심지어는 옆에 계신 분이 그 여자는 그렇게 죽어도 싸다고 이렇게 반응을 하시는데, 사랑의 묘약 같은 경우도 제가 이천구 년도에 업이라는 애니메이션을 본 적이 있었어요.
네.
아이를 데리고.
네.
그런데 아이들을 데리고 나이든 그 유부녀가 앉아서 이러고 보는데 아이는 웃고 있는데 제 눈, 제 눈에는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공부하던 시간을 보내고 있던 터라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아, 내가 가족 음악극을 만든다면, 어린이 음악극을 만든다면 어린이만 들어갈 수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애들을 데, 어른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심지어는 아빠 코 골고 자고가 아니라 아이들은 웃지만 엄, 아버지나 엄마는 동심을 통해 또 지난 세월들을 통해 자기를 되돌아보면서 코끝 찡한 그런 스토리를 만들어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저한테 기회를 주신 게 사랑의 묘약이었어요.
네. 네. 음. 아, 너무 좋아요. 음. 네.
소재가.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아이들은 뭐 그러니까 가짜 약장수를 통한 일, 일종의 소동이었지만 그 약장수의 그런 제스처나 무슨 어, 말도 안 되는 그런 스토리가 아이들은 웃게 하지만 어른들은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과연 진짜와 가짜와의 차이가 지금 우리 살면서 그렇게 뭐가 중요하고 그 차이는 도대체 뭘까라는 생각과 그래도 진실과 진심이 얼마나 우리 삶에서 진가를 발휘하는가라는 그런 얘기들, 그리고 그런 그 관객 그런 뭐죠?
음. 그렇죠. 네네. 음.
댓글들이 저한테 굉장히 많이 힘을 줬던 작품입니다.
네네. 아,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 연출가님의 사랑의 묘약 꼭 보러 가야 되겠다.
<laughs> 오세요.
뭐 아이와 가든 친구랑 가든 누구랑 그냥 부담 없이 누구랑 같이 가도 정말 모든 분들이 즐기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어, 이제 한국으로 귀국을 하셨을 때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이천십일 년도였잖아요.
네. 네, 네.
어, 제가 뭐 이런저런 기사를 읽다 보니까 사실 그때 애리조나의 지역 이제 공중파 씨엔비씨에서 연출가님에 대한 이야기를 방송을 하기도 했었고 그곳에서 인지도도 막 생기기 시작할 때였는데 한국으로 돌아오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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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오래전부터 혹시 한국 예술 공연에 관심이 있으셔서 오신 건지 후회는 없으신지 어떻게 오셨는지 굉장히 아쉬우셨을 것 같은데.
네. 어, 개인적인 얘기를 하자면 저희 가족들은 미국에 살고 있어요. 동생도 그렇고.
음.
근데 이상하게 저는 한국이 좋더라고요. 음, 동생도 다 이른 음, 어린 나이에 갔고 한국 사람들과 우리나라 사람들과 이제 얘기를 하고 그런 정서들 그리고 그런 베이스에 깔린 그런 정신들이 저는 참 좋아요.
아. 네.
좋았어요.
음.
물론 말도 안 되는 부분도 있고 힘든 부분도 있지만 또 이게 또 제 또 성격상 말도 안 되는 거를 고쳐나가는 그 재미도 참 재밌었고 <laughs> 싸워서 이기는 것도 이것도 너무 좋고 철은 언제 들려나. 네, 그래, 그래서 어, 여기서 활동을 시작하려다 미국에서, 미국에 가서 공부를 한 이유도 큰 계획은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서 좋은 것을 배우고 또 조금 더 나은 것을 알아서 한국 공연 무대에 한번 헌신이라고 하면 뭐하지만 기회를 주신다면 한번 해보자라는 목표, 목표가 있었어요.
네. 음.
저한테는 돌아올 때 정말 미쳤구나라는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
아.
예, 씨엔비씨에서 이 회에 걸쳐서까지 이렇게 제 얘기를 담아주시고 또 그 안에는 또 제가 도움을 참 많이 받았는데 예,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타이밍도 갖게 되고 감히 예, 그런 데서 다들 간다는 거에 대해서 반은 말리고 반은 저 응원이 아니라 저거 집 아무도 못 꺾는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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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네. 그래서 네, 응원을 많이 해주셨어요.
응원을 해주셨을 거예요. 네. 후회는 없으실 것 같아요. 네.
하, 하루에 열두 번이 바뀌는 게 여자의 마음이 아닌가요? 음, 그런데 힘든 만치 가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그리고 도전이라는 게 말할 수 없는 쾌감을 주는 그런 단어인 것 같아요.
음. 네. 도전을 굉장히 즐기시는 것 같아요.
하, 예.
네. <laughs>
<laughs> 주위에 있는 사람이 힘들대요. 예, 어떡해요?
네. 어, 그래서인지 이렇게 꾸준히 계속해서 창작 오페라를 제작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리고 그중 가장 이슈가 됐던 작품이 바로 화가 이중섭을 주인공으로 한 작품인데, 아, 특별히 화가 이중섭 이 선생님을 선택하신 이유가 뭐였나요?
네. 네. 그러니까 뭐 개인적인 매력도 매력이겠지만 소재에 대한 그런 가치도 가치겠지만 그 대본가로서 또 연출가로서 그 소재를 선택할 때는 이게 과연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을 수 있겠는가.
음. 네. 음.
심지어는 지금 같은 시대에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관심과 사랑을 받을 수 있겠는가라는 게 첫 번째죠.
네.
예. 그런데 일단 화가시고, 예, 그의 소가 뉴욕의 전시관에도 예, 걸려 있고 또 어딜 내놔도 다 관심이 있어 하시는 그런 부분, 또 하나는 미술과 음악과의 조화는 저의 또 다른 환상적인 꿈이었거든요.
음. 네. 음. 아.
네, 그분의 그림을 음악으로 펼쳐나간다? 예, 그래서 저는 어, 이런, 이런 대단한 소재가 없다라고 이거다 하고 선택하게 됐습니다.
음. 대본도 직접 쓰셨잖아요.
네.
어떤 어려움들이 있었을까요?
어려움이라는 게, 음, 어떻게 생각하면 대본으로서는 가장 쉬웠던 부분, 음, 쉬웠던 소재였어요.
음. 네.
이유는 어, 대본을 갖다 이제 제목을 던져주세요. 이런 제목, 이런 issue에 대해서 좀 써주실래요? 하면 십 퍼센트의 그, 그 핵심, 십 퍼센트의 코어와 또 그런 사건을 가지고 저는 구십 퍼센트의 상상력을 발휘해야 되는데, 이중섭 선생님 같은 경우는 저의 상상력이 필요가 없었어요.
네.
예, 그분이 살아온 그런 드라마틱한 세월들, 일제강점기부터 육이오 동란, 예, 그리고 해방, 그리고 그분 주위에 계셨던 너무 위대한 예술가들, 어마어마해요.
음.
끝도 한도 없어요, 그게.
음.
그래서 가장 어려웠던 거는 도대체 어딜 부각시켜야 되고 어딜 떼어내야 되고, 그게 가장 힘들었어요.
그러니까요. 네. 아아아. 음. 아무래도 역사적인 인물에 대해 하게 되면, 그러니까 역사적인 바탕 플러스 이제 픽션도 이제 가미를 하게 되니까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가장 전달하고 싶으셨던, 전달하고 싶으신 메시지라면 어떤 메시지인가요?
오페라 이중섭을 통해서 말씀이신가요?
어, 아니요. 전체적인 연출을 통해서.
음, 전체적인 제가 해온 작품을 통해서 음, 너무 갑작스러운 질문이지만 항상 생각해야 하는 답이 있어야 될 것 같은 질문인데요.
네. 네네. 네.
아, 저는 진부한가요?
음.
관심이었으면 좋겠어요. 예, 관심과 사랑.
관심.
예, 이렇게 보면 결국은 하나더라고요. 옆에 있는 사람과의 그 관계, 관계가 그게 좋던 싫던 어쨌으면 저는 사랑이었으면 좋겠고, 이게 비극으로 끝나던 이게 또 코믹으로 끝나던 이게 억울하게 끝나던 관객들은 그거를 통해서 카타르시스라 그러죠.
음. 네. 음. 음.
자기 감정들이 정화되고, 그리고 또 남의 비극을 보면서 너무 슬픈 이야기지만 남의 비극을 통해서 저희는 감사하고 교훈을 얻더라고요.
네.
네. 어, 너무 유치하다. 저는 사랑이었으면 좋겠어요.
사랑이요.
네. <laughs> 사랑입니다.
<laughs> 사랑, 네, 사랑으로 관심, 관심, 사랑.
관심. 네. 네.
네. 어, 이번 작품 말고도 한국적인 것을 통해서 이제 구상하고 계신 작품들이 있을 텐데요.
네.
어, 다음 작품으로 과연 뭘 준비하고 계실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한국적인 작품, 한국 오페라니까 일단은 한국적인 작품이어야 하겠죠.
네. 네.
예, 조금 시간이 흐른다면 한국말로 외국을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다음 작품은 인물과는 달리 역사 얘기를 하기로 했어요.
음. 역사요.
예, 그러니까 삼월에, 내년 삼월에 그 삼일오 마산의거 김주열 열사가 계신, 있었던 그런 삼, 마산의거에 대해서 제가 대본을 쓰고 연출을 하기로 했고요.
음. 네.
마산의거가 육십 주년이더라고요.
아.
또 색다른 게, 색다르다고 하기에는 너무 가볍죠.
학생들에 의한 중고등학교 학생들에 의한 의거라 저한테 참 남다르게 다가왔어요.
음.
그게 삼일오 한다니까 또 정치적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어린 친구들의 그 순수함에 의해서 이 나라를 바로잡고 싶은 그 열정?
음. 음.
그게 좀 남다르게 다가와서 작년부터 작업을 시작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천십구 년도에 제가 또 다른 도전을 했어요.
네.
대본가로서 등단, 정식 등단을 이제 창작 산실의 공모전을 통해서 하게 됐는데, 음, 정말 방금 말씀드렸듯이 사랑과 관심, 관계에 대한 또 제가 아리조나에서 살면서 느꼈던 이민자 가정 이야기를 어, 써서 공모전에 당선이 돼서 예, 내년 초에 아마 쇼케이스로 나갈 것 같아요.
어. 네. 어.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나도 멋진 이야기 많이 들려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 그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강한 파워풀한 단어들이죠.
네.
그 삼일오, 마산의거 그리고 어, 앞으로의 이제 계획하고 계신 많은 작품들 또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어, 연출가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십일 세기의 문화적 힘은 무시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는데요. 이러한 시기에 문화적인 힘을 키우기 위해서는 독창적인 문화 콘텐츠의 개발이 필요합니다. 어, 이런 일에 앞장서고 계신 연출가 김숙영 씨가 한국 오페라를 세계에 널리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